먼저 시청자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슈퍼챗을 다시는 안 쏘고 싶게 생각을 만들게 하는 그런 타 유튜버들에게 피해 아닌 피해를 주는 학고 유튜버들에게 한마디 해볼게요. 저는 작년 십일월 삼십일에 채널을 개설해서 일주일에 기본 네다섯 개는 항상 업로드를 하며 채널을 운영해 왔어요. 이렇게 운영을 해오는 게 그닥 녹록치만은 않습니다. 정말 힘들어요. 쉽지 않아요. 진짜 많은 시간과 인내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과연 그 몇 안 되는 구독자분들께 떳떳하게 후원을 받을 만큼 노력을 하셨는지 아니면 노력을 하시고 계시는지 궁금해요. 저는 가슴에 손을 한번 얹어봐요. 예? 학고 유튜버님들, 당신 지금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까? 유튜브에 대해서? 요즘 시청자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당신들이 노력을 하는지 그리고 양심간지 좋은 일에 쓴다고 후원을 받아서 지 주머니만 채우는 인간인지 다 알아요. 모를 것 같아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 구독자들 빠삭해요. 그저 처먹으려는 심보는 버리세요. 앵벌이 합니까 어디? 차라리 앵벌이 할 것 같으면 밖에서 껌이라도 파세요. 그건 적어도 거짓은 아니잖아요. 껌이라도 주잖아요. 예? 당신들 구독자들한테 뭘 줍니까? 줬다 아무것도 주는 것도 없이 쳐받아 가잖아요. 그런 짓거리 하지 마세요. 기부한다고 후원받아서 지살림 느리고 매니저들 뒤통수나 치고 구독자 여자라고 셰피하이 쳐보고 술 처먹기가 자빠뜨리고 이런 저질 같은 인간들은 유튜브 할 자질이 없어요. 나중에 시청자들이 민낯을 알고요, 후원한 거 후회하면서 다시는 유튜버들 안 믿네 마네 그러면서 다른 유튜버들한테도 후원하기를 망설여지게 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짓거리 하지 말라고. 이러니 다 유튜버들에게 피해가 안 갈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 혹여 지금 이 영상을 보는 학고 쪼무레기 유튜버님들, 제가 학고 대표로 말씀드리려니까 잘 들으세요. 예? 저도 학고지만 그따위로 채널 운영하지 않아요. 본인이 가슴에 손을 얹고 가정이 있는데 구독자 자빠트린 개새끼다 싶으면 유튜브 당장 접으세요. 아시겠어요? 제 눈 똑바로 보시고 이 영상 보고 있을 거야. 그리고 구독자도 자빠뜨리고 후원금도 가로챘다면 소송 들어올 겁니다. 준비하세요. 계속 유튜브를 하고 계시면, 응? 누군가는 아마 고소할 겁니다. 만약 유튜브를 그만두고 채널 삭제하면 고소를 안 당할 수도 있어요. 이 말 들었으면 뜨끔할 끼라. 분명 이 영상 볼 건데요. 뜨끔하시지요? 예? 정식으로 당사자한테 사과하시고 후원 받겠다며 받은 돈 다 토해내시고 정모때 걷어들인 회비 꿀꺽하지 마시고 기부하세요. 아시겠어요? 그따위로 채널 운영하는 거 아닙니다. 구독자들 만나러 돌아다니면서 구독자들 주머니를 털어 삥 뜯는 짓거리 그만 좀 하시라고요. 쪽팔립니다. 알겠어요? 그리고 누구를 돕네, 어느 기관을 돕네, 뭐 사칭해가지고 후원금 받아서 입 싹 닦는 유튜버님 해당되시면요, 그따구로 채널 운영하지 마시, 마시고 그렇게 사칭하지 마세요. 아시겠어요? 너무 돈 거저 처먹는 거 아닙니다.
다 돌아와요. 다른 대형 유튜버들 봐봐요. 잠도 안 자고 구독자들 관리하며 영상 제작합니다. 좀 보고 배우세요. 그리고 두 번째, 제 신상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혹시나